안녕하세요, 깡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맥도날드에 왔어요. 운동을 아직 하지 않았고 좀 전에 제가 밥을 먹고 왔거든요. 공기밥 두 그릇을 먹었는데 공기밥을 먹으면 배가 부르지 않아요. 그 이유가 공기밥이 배에 들어가면 공기로 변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배가 부르지 않는데, 그래서 갑자기 맥도날드에서 새로 나온 버거가 있거든요. 트리플 치즈버거라고. 트리플 치즈버거가 요번 달만 한정 판매로 나온다 해가지고 제가 이걸 그냥 먹어야겠다 싶어서 배도 고프고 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한 비주얼 와우. 치즈 세 장에 버거 패티 세 장. 음, 음, 음.